반갑습니다. 강명훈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그 여러분들이랑 이 데이터 분석 관점에서 살펴본 네트워크 보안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이 꼭 이제 이게 주제를 뭐 저는 이제 네트워크 보안을 위주로 보겠지만은 꼭 나는 이제 네트워크 보안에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어 내가 어떤 관심 가지고 있는 그런 분야를 어떻게 하면 뭐 데이터 분석 관점에서 좀 살펴, 그 살펴볼 수 있는지 이런 관점에서 한번 이 내용을 지켜봐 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 한 이십 년 정도 이 아이티 분야에서 일을 해왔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 한 십오 년 정도는 이 보안 분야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분야에서 이제 주로 아이디에스를 설치하고 뭐 로그를 분석하는 이런 일을 해왔고요. 그리고 이제 책을 두 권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 데이터 분석을 이용한 네트워크 보안 이 주제를 살펴볼 건데, 이 보안을 살펴보려면은 먼저 이제 이 보안이 시작된 계기를 먼저 좀 알아봐야겠죠. 그러려면은 당연히 이제 컴퓨터의 시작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그림은 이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제 그 개발된 그런 컴퓨터들의 모습인데요. 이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이 봄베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 차 대전 당시에 그 이 독일군의 암호를 해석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그런 뭐 컴퓨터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에니악이라고 해가지고 뭐 최초의 컴퓨터로도 알려져 있고, 이것도 역시 이 차 대전 당시에 뭐 이런 대포나 이런 거에 탄도 계산하는 목적으로 둘 다 전쟁에서 좀 더 적보다 유리한 그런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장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장비, 이 봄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영화로도 소개가 됐거든요. 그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영화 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 그, 예, 그 영화 보시면은 그 영국 수학자죠. 알란 튜링이 이 독일군 암호를 해석하는데 일일이 손으로 하기 귀찮으니까 귀찮아서 만든 게 바로 이런 이제 장비가 됩니다. 이제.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대 컴퓨터가 이제 전쟁을 계기로 해서 전쟁에서 좀 더 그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이런 역사들이 있고요. 이제 이제 컴퓨터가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네트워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최초의 컴퓨터 네트워크고요. 이 아르파넷이라고 하는데 그 미국의 이제 그 국방부 산하에 그 뭐 고등연구기획국이라는 그런 기구가 하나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아르파, 예전에는 아르파였고 지금은 이제 디아르파 해가지고 뭐 Defense Advanced 뭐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는 그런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이 이제 이 이 그 기관도 목적이 이제 국방성 산하 기관이다 보니까 유사시에 전쟁이 터졌을 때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통신망을 이제 연구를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이제, 아, 그러면은 컴퓨터들을 한번 묶어보자, 통신을 할 수 있게 만들어보자 해서 시작한 게 바로 이제 아르파넷이고요. 얘가 이제 현재 인터넷의 이제 시초다, 이렇게 보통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이제. 그래서 최초의 시작은 뭐 이랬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뭐 대학 연구소들을 이제 네트워크로 묶는 이런 작업들을 해왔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컴퓨터가 생겨나고 또 그 컴퓨터가 이제 네트워크로 묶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제 또 중요한 기술이 하나 또 발전하게 된 거죠, 이제. 운영체제가 이제 발전하게 됩니다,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유닉스라고 하는 아주 이제 걸출한 운영체제가 이제 나오게 된 거죠, 이제. 여기 앞에 계신 분이 이 유닉스를 개발한 이제 켄 톰슨이라는 분이고요. 이 뒤에 있는 분이 이제 C 언어를 개발한 이제 그 데니스 리치라는 분이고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서로 협-, 협조해가지고 주로 이제 켄 톰슨 이분이 주축이 돼서 유닉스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뭐 하드웨어가 나오고 이런 컴퓨터 하드웨어가 이제 이 통신 네트워크로 물 연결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제 아주 뛰어난 성능의 그런 운영체제들이 등장을 하면서 컴퓨터 기술이 이제 급속도로 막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이게 기술이 발전하면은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이제? 좋은 면도 많이 있지만 항상 어떤 그 좋은 면이 있으면 그 반대로 어두운 부분도 이제 등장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컴퓨터 기술이 발전하게 되니까 이게 그 유닉스나 또 유닉스 같은 경우는 좀 접하기 어렵더라도 유닉스 계열인 리눅스 같은 시스템에 좀 익숙해지면은 굉장히 유리한 게 있습니다, 이제. 예, 뭐냐면은 요즘에 이제 그 뭐 오픈 소스가 이제 대세잖아요, 이제. 그래서 오픈 소스에 뭐 기회가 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뭐 제가 나중에 오늘 오-, 그 나중에 서, 그 소개해드릴 ElasticSearch 같은 경우에도 이게 오픈 소스인데 이거를 이용해서 또 뭐 이런 뭐 관련 사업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거를 참고해서 어떤 다른 솔루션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그거를 이용해서 그대로 어떤 다른 비즈니스를 하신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또 많이 있고요. 음, 또 뭐 이제 특히 우리나라에서 뭐 특히 보안 분야에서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다 이런 이제 오픈 소스를 참고해 가지고 개발되는 그런 사례들이 또 많고요, 이제. 근데 이런 오픈 소스들이 대부분 이제 어떤 유닉스나 리눅스 환경에서 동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리눅스나 유닉스에 좀 익숙하면은 그런 오픈 소스를 배우기가 좀 더 쉽게 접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리눅스나 유니, 뭐 유닉스 이런 시스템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잠깐 드리고요. 자, 이렇게 뭐 이 꼬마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컴퓨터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나쁜, 이제 안 좋은 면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해커가 등장하게 된 거죠, 이제. 해킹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생기게 된 거예요, 이제. 컴퓨터 기술이 좋아지니까 그 좋은 기술을 가지고 이제 나쁜 목적에 쓰는 사람들이 늘어난 거죠, 이제. 그래서 왼쪽부터 보시면은, 아, 케빈 미트닉, 뭐 로버트 모리스, 아, 클리포드 스톨, 이렇게 좀 역사적으로 컴퓨터 역사에서 유명하신 분 세 분이 있는데, 아, 제일 처음에 이제 이 그 케빈 미트닉, 이분은 이제 팔십 년대 뭐 아이비엠도 해킹하고 뭐 또 뭐 에이티앤티 같은 뭐 통신회사도 해킹하고 정부기관도 많이 좀 해킹을 했다고 해요, 이제. 그래서 감옥까지 갔다 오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뭐 컴퓨터 그 해킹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런 뭐 썰도 있고요. 또는 이제 굉장히 좀 사기를 잘 치는 사람이었다, 뭐 이런 썰도 있고, 좀 좀 이게 주장이 좀 분분합니다, 이제. 이런 분이 한 분 계시고, 아, 두 번째 분은 로버트 모리스라는 분인데, 이분은 사실 해커는 아니고요. 컴퓨터 과학을 연구하는 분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호기심에 이 이제 컴퓨터 기술이 발전하고 내, 그 인터넷이 막 이제 생기기 시작하니까 이제 이 네트워크로 컴퓨터들이 많이 물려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 인터넷에 컴퓨터가 몇 대나 물려 있을까? 그게 갑자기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웜 바이러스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인터넷에 뿌립니다, 이제. 그래서 원래 그 웜 바이러스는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고 그냥 시, 뭐 시스템에서 시스템으로 이 복제만 하는 그런 기능만 있었는데, 그래서 이 복제된 개수를 통해서 이 인터넷에 몇 대의 피씨가 물려있나 이걸 확인해 볼 목적이었는데, 이게 한 대의 피씨에서 이 웜이 대량으로 증식을 해버린 거죠, 이제. 버그가 있었던 거죠, 자기가 만든 그 프로그램, 프로그램 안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대량으로 복제된 이 웜 바이러스 때문에 시스템이 이제 다운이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사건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일어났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 사건 때문에 전 미국에 있는 컴퓨터의 뭐 수천 대의 컴퓨터가 딱 먹통이 되는 이런 사태가 이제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유명해진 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분도 이제 해커는 아니고요. 원래 천문학자였는데 이분이 이제 컴퓨터도 좀 잘 만졌나 봐요, 이제. 그래서 자기 연구소에 시스템도 직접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예전에 이제 전화선으로 인터넷을 많이 했잖아요. 네트워크를 사용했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전화세를 내야 되는 거죠. 이걸 일 때문에 내가 네트워크에 접속해야 되는데 내가 돈을 내야 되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옛날 시스템들은 컴퓨터가 역으로 전화를 걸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뭐 callback 기능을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먼저 시스템에 전화를 걸어서 연결을 하면은 그 연결을 자동으로 끊어지고 컴퓨터가 다시 나한테 이제 전화를 해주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연결해주는 기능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시스템의 이 사용료, 전화세 사용료를 쭉 살펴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증가를 한 거예요, 이상하게. 그래서 누가 접속했나 살펴보다 보니까 이제 찾다 찾다 보니까 서독에 있는 한 해커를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이제.
저희 사실 이야기가 좀 긴데, 그래서 뭐 결론은 이제 이분이 이제 가짜 뭐 군사 정보를 올려놔가지고 그 정보가 그 서독의 해커를 통해서 케이지비로 넘어가고 씨아이에이가 그 사실을 알게 되고 그 해커를 잡고 뭐 이런 일련의 일들이 또 발생하게 되고요. 그것 때문에 좀 유명해진 분이시죠. 그걸로 뭐 책도 쓰시고 하셨던 이런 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팔십 년대 들어가지고 컴퓨터 관련된 이런 사고들이 많이 증가하게 됐다는 거죠. 이제 컴퓨터가 늘어나면서 뭐 뭔가 좀 뭐 어떤 업무의 효율이나 생산성이나 이런 것도 증가하고 뭐 좋은 일이 많이 있었는데 반대로 사고도 많이 생기더라. 뭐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어떤 보안에 대한 필요성이 이제 늘어나게 되는 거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해킹이란 무엇인가를 좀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해킹이란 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해킹은 단순히 뭐 그냥 기술만 잘 쓰면 된다. 그냥 기술이 뛰어난 사람들이 하는 게 해킹이다. 뭐 이렇게 혹시 생각하시나요? 이제 보통은 그런 식의 생각을 많이 하실 수가 있거든요. 기술이 좋으니까 뭐 해킹도 하고 하는 거지. 보통은 또 해커 이러면은 약간 좀, 좀 우러러보는 경향도 있고 좀 좋게, 좋게 봐주는 그런 경향도 있고 하거든요, 이제. 근데 기본적으로 해킹은 이제 기술의 허점을 악용하는 거라는 거죠. 악용. 그런데 이제 이 악용을 하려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기술을 잘 알아야겠죠. 우리가 그 기술의 원리나 구조를 잘 알고 있으면은 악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악용을. 근데 보통은 아무나 악용을 하지는 않고요. 보통 우리가 착한 사람들은 어, 자물쇠가 있는데 내 거 아니면 안 열죠. 또 금고가 있어도 내 거 아니면 안 엽니다. 근데 이제 가끔 나오는 특이한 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구조나 원리를 잘 공부한 다음에 내 것도 아닌데 여는 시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구조나 원리만 잘 알면은 내 것이 아니어도 어, 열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시도들은 사실 이 해킹이라는 이런 문제는 꼭 컴퓨터 기술이 발전해서 등장한 그런 문제는 이제 아니라는 거죠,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 인류가 태어난, 생겨난 이후로 지구상에서는 항상 모든 분야에서 해킹, 해킹을 시도하는 이런 사례들이 있어 왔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라고 해도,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고 해도 그런 제도나 기술을 악용하는 사례들이 항상 있어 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해킹이 꼭 기술 문제만은 아니다. 기술만 가지고는 해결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좀 뭐 하고 있고요. 이런 시도들이 뭐 지금도 계속 발생하고 있잖아요. 보면은 뭐 어떤 사람이 이제 뭐 왕 회장님이 기부단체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한 백억 정도의 돈을 기부를 받아서 그냥 자기가 썼대요, 그냥.
근데 이거를 딱히 뭐 처벌할 만한 그런 조항이 법적인 그런 뭐 규제가 없는 거예요. 그냥 뭐 서울시, 기재부, 국세청 세 개 기관이 관-, 관련이 되어 있는데, 아, 아무도 우리는 다, 우리는 다 내 할 일 했다 이러고 끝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이 사람이 이런 법의 허점들을, 그런 전체적인 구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어, 나쁜 짓을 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해킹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법을 해킹한 거죠. 이 사람이 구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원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해킹이 무조건 기술만 뛰어나다고 해서, 기술만 잘 안다고 해서 오직 그 기술적인 부분, 분야에서 발생하는 그러한 어떤, 아, 이, 뭐 이런, 그런 뭐 일은 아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해킹 사례를 좀 살펴볼 건데요. 몇 가지 해킹 사례를 살펴보실 건데, 아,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이 paros를 이용한 파라미터 변조라는 그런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 혹시 paros라는 프로그램, 어, 써보신 분 계신가요? 네, 써보신 분, 아, 몇 분 계시네요, 이제. 근데 이런, 이런 유형의 해킹 사례들을 몇 가지를 좀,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사례는 이제 이천십사 년에 이 케이티 홈페이지, 뭐 케이티 홈페이지에서 정보가 유출된 이런 그 사례인데요. 이때 이제 보시면은 뭐 홈페이지 이용대금 조회란에서 고유 숫자 아홉 개를 뭐 자동으로 그냥 무작위로 입력시켜가지고 아, 이런 수많은 사람들의 그 정보를 갖다 유출해낸 그런 사건이었는데, 혹시 기억나는 분 아마 계실 거예요. 아마 그때 이제 실제 실무자가 어떤 뭐 검찰까지 뭐 갔다 오기도 하고 뭐 구속된 만에 좀 시끄러웠던 이런 사건이었는데, 이때의 이 내용도 실제 이 뭐 유튜브 그 내용 보시면은 뭐 paros라는 프로그램 이용해가지고 뭐 정보를 해킹했다, 뭐 이런 그 내용들이 나오고요. 이때 이 고유 숫자 아홉 개는 이게 바로 이제 파라미터를 얘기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홈페이지 그 유알엘에 표시되는 정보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웹서핑 하면은 웹브라우저에 그 주소창에 나열되는 그 정보들의 일부를 변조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의 정보를 이제 그 추출을 해냈다는 거죠. 그런 사건이 이천십사 년도에 한, 한 번 있었고요. 십오 년도에는 이제 아이핀이 이제 무단으로 발급되는 그런 또 뭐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것도 이제 뭐 그 그 뉴스링크 가보시면은 뭐 이제 실제 아이핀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공인인증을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뭐 이제 그 과정에서의 어떤 파라미터를 변조를 해가지고 마치 공인인증을 받은 것처럼 해서 아이피를 이제 대량으로 이제 발급을 받아가 버린 그런 사건이 또 한 번 있었고요, 이제.
이게 이제 이천십오 년도였고요. 그 십육 년도에는 이제 코레일, 이제 코레일 홈, 홈페이지에서 여기서도 이제 어떤 유알엘의 특정 파라미터를 변경했더니 다른 사용자의, 내가 현재 내가 로그인했는데 내 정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정보가 또 조회가 되더라. 이런 사건들이 이제 발생했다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이천십칠 년에 작년이죠. 미국에서 발생한 사건이고요. T-모바일이라고 이제 미국의 통신사인데 여기에서도 이제 어, 이 전화번호만 입력하면은 그, 저, 그 전화번호 주인의 정보가 그대로 화-, 홈페이지에 뜬다는 거죠, 화면에 이제. 이것도 전부 다 이, 이 지금 웹브라우저 이 주소창에 표시되는 이 유알엘 정보 중에서 특정 파라미터를 그 값만 바꾸면은 그 값에 해당하는 이제 사용자 정보가 다 표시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보시면 사실 이 어떤 이 웹 프로그래밍 관련된 분들은 아마 그 그렇게 어렵지 않은, 실제 이런 그 사고를 막으려면은 어떤 뭐 본인 인증을 좀 더 강화한다거나 어떤 세션 유지를 이 사람 본인 세션에서 다시 다른 어떤 세션의 어떤 정보를 요구하는지 그런 식의 보안을 뭐 강화하면 된다, 이런 내용도 아시 있을 건데, 이런 사건들이 이천, 아까 보시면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작년까지 매해 뭐 우리나라, 미국 할 것 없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거죠. 똑같은 취약점에 의해서. 왜, 왜 이런 문제들이 똑같은 취약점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게 반복적으로 발생, 발생되고 있을까요? 이게 이런 사건들이. 저는 이게 단순히 기술이 부족해서는 아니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바로 이제 여기에 있거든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매해, 어, 이 사, 사건이 발생했고, 미국에서도 십칠 년에 똑같은 사건이 또 발생을 했고요. 사실 미국이 뭐 사실 컴퓨터도 만들고 컴퓨터 관련된 대부분의 기술들은 다 미국이 만들었잖아요. 그렇다면 이 얘기는 미국이 설마 기술이 딸려서 이런 보안 사고를 막지 못한다라고 보기는 이제 어렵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보안은 이제 오로지 이제 기술만 가지고는 좀 이제 해결하기가 힘들다, 이런 식의 관점을 제가 좀 갖게 된 뭐 그런 계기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잠깐 좀 살펴보셨는데, 실제 그 이 paros를 이용해서 이 파라미터를 변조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 내용을 잠깐 좀 실제 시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그 사전에 그 알려드린 그 링크에서 다운받은 그 자료를 다운받으신 분들은 지금 그 CentOS라는 이 오브이에이 파일하고 또 하나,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이제 윈도우, 윈도우 오브이에이 파일이 하나 더 있을 겁니다. 이제. 어, 저는 그거를 그 파일을 이 지금 버추얼박스는 지금 다 설치가 돼, 지금 설치해 계신가요, 지금? 예, 버추얼박스 설치돼 있으시면은 여기 파일 메뉴에서 가상 시스템 가져오기를 클릭하시고요. 여기에서 그 확장자가 오브이에이엠 파일을 불러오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CentOS 또는 이제 뭐 그 윈도우, 윈도우 세븐으로 되나 이름이? 일단 현재는 이제 윈도우 파일을 갖다 불러올 겁니다. 지금 저는 이미 불러와져, 아, 잠시만요. 아, 저는 이미 지금 불러와져 있는데, 지금 안 불러져 계신 분들은 이 버추얼박스 실행하시고, 예, 가상 시스템 가져오기 메뉴에서 그 윈도우로 시작하는 오브이에이 파일, 그 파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가져오기 이 메뉴 클릭하시고요. 해당 파일 선택하신 다음에 그냥 그대로 그냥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서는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그냥 다음 다음 하시면 되죠. 그냥 예, 다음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져오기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가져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윈도우 세븐이라는 아이콘이 하나 생길 거고요. 이제 왼쪽에 이 버추얼박스 왼쪽 메뉴에 윈도우 세븐이라는 메뉴가 하나 뜨실 거고요. 얘를 그대로 저는 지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중간에 이게 시작을 했는데 어떤 에러 메시지 뜨신 분들은 아마 그대로 그냥 확인만 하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실 거예요. 중간에 아마 이제 그 네트워크 환경이 약간 틀려가지고 걔를 이제 바로잡는 그런 과정이 뜨는 그런 에러, 에러 메시지고요. 그래서 이제 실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아, 윈도우가 실행이 됐고요. 지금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지금 파로스라는 지금 프로그램이 하나 지금 설치 파일이 하나 있고요. 이거를 지금 제가 이 이제 가상 머신으로 실행하는 이유는 이 파로스라는 프로그램이 이 삼십이 비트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프로그램이 육십사 비트가 없고, 그래서 지금 삼십이 비트 오에스에서 실행을 하려고 지금 가상 머신을 지금 드린 거고요. 이 그 파로스를 실행을 하려면은 이게 이 자바가 설치가 먼저 필요하기 때문에 자바 설치를 먼저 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바 설치를 먼저 확인하고요. 지금 이제 자바는 설치 안 돼 있기 때문에 자바를 설치를 해 볼게요. 자바닷컴 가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되죠. 지금 이제 가상머신 네트워크가 지금 그 랜카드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 예, 실제 노트북과 지금 다이렉트로 물려있는 지금 일구일 육팔 오십육 번 대역으로 물려있는 이 랜카드가 하나 있고요. 하나가 이제 실제 노트북에서 인터넷이 되는, 보통은 무선랜 많이 쓰실 테니까 무선랜하고 지금, 지금 그 매칭이 돼 있을 거고요. 실제 이 윈 세븐 가상머신 설정 보시면은 이 네트워크 탭에서 하나는 지금 호스트 전용 어댑터, 하나는 지금 현재 인터넷을 쓸 수 있는 그 어댑터랑 지금 물려있는 지금 그런 설정이거든요. 지금 자바 설치 다 끝난 분 계신가요? 자바 설치 끝나셨으면은 파로스도 이어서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파로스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바탕화면에 지금 파로스 실행 아이콘이 생겼고요. 어, 얘를 실행하면은 뭐 이런 창이 뜨겠죠. 이제 뭐 이게 정책 동의하고요.
이거는 뭐 지금 음, 뭐 자바 관련된 그런 내용인데 이건 액세스 허용을 해줘야겠죠. 이 프로그램 쓰려면은. 이제 Paros가 실행이 됐고요. 이게, 어, 이게 화면을 이게 화면 때문에 화면을 좀 키워서 보려니까 약간 어렵네요, <laughs> 컨트롤이. 이런 식의 화면이 이제 지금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request, 뭐 response, 뭐 trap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이 trap 메뉴에서 아래에 가보시면 이게 trap request, trap response 이런 식의 메뉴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뭐 request를 잡아, 잡아놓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trap request를 선택을 하면은 request, 내가 요청하는 내용들을 중간에서 이제 잠깐 keep, keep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중, 잠깐 중지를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어, trap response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용하면 이제 실제 내가 어떤 그 웹서핑을 할 때 그 트래픽들을 중간에 내가 나의 그 request traffic이나 response traffic을 중간에 이 Paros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잡아둘 수가 있습니다. 이제 즉 어, 내가 나와 어떤 서버와의 통신 사이에 Paros가 이제 위치를 하게 된다는 거죠. 즉 이 Paros가 proxy 프로그램으로 동작을 하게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그 이 proxy 이 동작을 위해서는 이 웹브라우저 설정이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 Paros 프로그램에서 어 아마 이 옵션 창에 가보시면은 현재 지금 뭐 기, 보시면은 뭐 디폴트로 이런 식으로 지금 Paros는 localhost 팔공팔공 포트를 통해서 이 서비스가 된다, 이렇게 디폴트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 설정을 그대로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웹브라우저 설정에서 이게 이 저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지금 도구 옵션 가시면은 여기 연결이란 메뉴가 있고요. 여기서 지금 랜 설정 가시면은 중간에 proxy 서버 설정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똑같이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localhost고요. 포트는 이제 팔공팔공이죠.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이 웹서핑을 할 때 direct로 안 가고 해당 proxy를 통해서 가겠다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이 기본 설정된 그 Paros 프로그램을 통해서 나의 웹서핑 트래픽이 이제 연결이 되겠죠. 이제 그래서 이 설정을 추가하고 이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현재는 지금 Paros 설정, 지금 trap 설정 안 해놨는데 한번 뭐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뭐 구글 이런데 지금 구글 접속을 했고요. 그래서 Paros 프로그램 보시면은 지금 사이트 아까 그 익스플로러 이 제가 이 도구 이 설정에서 인터넷 옵션 연결 설정에서 랜 설정에서 지금 이 자동으로 설정 검색이 켜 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켜져 있으면 아마 이게 프록시를 뭐 아, 자기가 그냥 자동으로 알아서 지금 연결 과정, 그 연결 경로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해지했더니 이제 프로, 그 Paros를 통해서 인터넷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어, 지금 Paros를 뭐 새 세션 한번 열어볼게요, 그냥. 그리고 다시, 예. 다시 그, 어, 네, 구글로 한번 이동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중간에 이제 지금 제가 trap request, request 요청을 중간에 킵해놔라라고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지금 웹브라우저는 계속 지금 그 그냥 요청만 하고 있고 그 요청이 실제 서버로는 지금 전달이 안 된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Paros가 지금 잡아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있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어 뭐 여기서 이제 뭐 continue 허락을 해줘야 그때서야 이제 응답을 받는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어떤 검색을 하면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카를 검색하면은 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Q라는 파라미터의 값으로 카라고 하는 지금 검색어가 지금 입력이 되어 있고요, 지금. 그래서 제가 여기서 continue 허용을 해주면은 이제 카의, 이 카라는 검색어에 대한 결과가 뿌려지겠죠, 이제. 근데 여기에서 제가 이런 Paros라는 툴을 이용하면은 이 파라미터 값을 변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제 뭐냐면 슈퍼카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허용을 해주면은, 그러니까 중간에 이런 트래픽을 서버로 전, 그 전달이 되기 전에 중간에 이제 잡아가지고 중간에서 내용을 바꾸는 거죠, 이제. 그래서 continue를 해주면은 이제 아까는 제가 카로 검색을 했는데 검색어가 바뀌었죠. 슈퍼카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간에서 클라이언트와 서버 중간에서 이러한 이 변수 값들을 Paros라는 이런 툴들을 이용하면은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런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 앞서 소개해드렸던 그런 이런 파라미터 변조를 통해서 어떤 홈페이지에서 다른 사람의 정보를 유출시켜 간다거나 뭐 그런 식, 그런 식의 이제 해킹들이 가능했다는 거죠, 이제.
예전에 어 뭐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는데 이런 식의 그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뭐 이제 쇼핑몰에서 이제 어떤 상품을 더 싸게 산다거나 이런 식의 사건들도 많이 발생을 했었었고요, 이제. 그래서 이런 원리를 좀 잠깐 보여드리려고 지금 파로스 좀 시연을 했던 거고요. 실제 그 뭐 내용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동작을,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고요. 그래서 이 제가 웹 서핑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데이터들이 실제 이 프로그램에 그대로 다 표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실제 이런 식의 이, 이 유알엘에 이어지는 변수 값들, 우리가 이제 파라미터라고 부르는 그런 변수 값들을 여기서 한번 킵을 해놨다가 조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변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값들을 바꿔가지고 서버로 보낼 수도 있고, 서버에서 오는 값들을 또 변조를 해서 받을 수도 있고. 실제 예전에 뭐 뉴스 기사 보면은 이런 뭐 툴들을 이용해 가지고 뭐 쇼핑몰에서 뭐 만 원짜리 상품을 뭐 천 원에 사고 백 원에 사고 뭐 이런 사고들도 좀 발생했던 그런 경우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유알엘의 원리를 알면은 유알엘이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구나. 특정 어떤 우리가 접속하고자 하는 페이지의 주소, 그런 경로 정보가 쭉 표시가 되고, 이어서 그 어떤 값들의 상태를 바꿔주는 이런 파라미터들이 이어지는구나. 이런 구조를 알고 있으면은 그런 구조를 이용해서 소개해드린 이런 식의 어떤 해킹도 실제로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전부 그런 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발생한 그런 해킹 사고들이었습니다, 이제.